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또 하나의 흥미진진한 테슬라 소식을 들고 왔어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최신 tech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테슬라에서 로보택시 서비스에 정말 흥미로운 업데이트를 발표했어요. 얼마나 흥미로운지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겉으로 보면 정말 작은 업데이트 같지만 실제로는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먼저 테슬라 로보택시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테슬라 로보택시는 말 그대로 운전자가 없는 완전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예요. 우버나 택시처럼 앱으로 호출하면 차가 알아서 내 위치로 와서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는 거죠. 그런데 운전자가 아예 없어요. 완전히 인공지능이 운전하는 거예요. 정말 에스에프 영화에서나 봤던 일이 현실이 된 거죠. 그런데 이번에 뭐가 바뀌었냐면요. 로보택시가 승객을 픽업하러 올 때 문이 잠긴 상태로 온다는 거예요. 아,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에는 로보택시가 도착하면 문이 열려 있거나 쉽게 열 수 있는 상태였을 텐데 이제는 완전히 잠긴 상태로 와요. 그러면 승객이 어떻게 타냐고요? 여기서 정말 똑똑한 기술이 나와요. 승객이 차에 가까워지면 자동으로 문이 열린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직접 설명한 내용을 보면 "You ride now arrives locked and will automatically unlock as you walk up. Just ensure your app has Bluetooth access enabled" 라고 되어 있어요. 해석하면 이제 차량이 잠긴 상태로 도착하며 당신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잠금이 해제됩니다. 앱에서 블루투스 접근 권한이 활성화되어 있는지만 확인하세요 라는 뜻이죠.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상상해 보세요. 내가 로보택시를 호출하면 차가 알아서 와요. 그런데 다른 사람이 함부로 탈 수 없도록 문이 잠겨 있어요. 내가 스마트폰을 들고 차에 가까이 가면 블루투스 신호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진짜 승객이구나 하고 인식해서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거예요. 정말 미래지향적이지 않나요? 이번 업데이트는 테슬라 로보택시 앱의 버전 이십오 점 팔오 build 번호 육천칠십사에 테슬라 커뮤니티, 특히 X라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사용자들이 이 업데이트를 발견하고 공유했다고 하네요.
포함되었어요.
앳 에덴 구아저도라는 X 계정에서 이 소식이 처음 퍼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 업데이트인지 아시겠어요? 표면적으로는 정말 작은 변화처럼 보이잖아요. <laughs> 그냥 문 잠그고 열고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게 가져오는 의미는 정말 엄청나거든요. 첫 번째로 안전성이 크게 향상돼요. 생각해보세요. 운전자가 없는 차가 길거리에 그냥 서 있는데 문이 열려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나 탈 수 있잖아요. 장난으로 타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심지어 나쁜 의도로 차를 훼손하거나 뭔가를 훔쳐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정말 승객만 탈 수 있게 된 거죠. 두 번째로 사용자 편의성도 놀랍게 개선됐어요. 승객이 직접 앱에서 문을 열거나 별도의 조작을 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그냥 차에 가까이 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쇼핑백이나 짐을 들고 있을 때도 스마트폰을 꺼낼 필요 없이 그냥 다가가면 문이 열려요. 정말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경험이죠. 테슬라가 What to Test 섹션에서 이 기능을 언급했다는 것도 흥미로워요. 이는 아직 테스트 단계에 있는 기능이라는 뜻이지만 동시에 테슬라가 사용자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집하고 서비스를 개선해 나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건 테슬라가 이미 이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고 있다는 거예요. 로보택시 서비스가 아직 초기 단계인데도 벌써 이런 실용적이고 안전한 기능들을 추가하고 있어요. 이는 서비스가 더 많은 사용자에게 오픈될 때쯤이면 정말 완성도 높은 서비스가 될 거라는 기대를 갖게 해줘요. 실제로 기사에서도 이런 점을 강조했어요. Fact that Tesla is already refining the Robotaxi app's features this early bodes well for the program. It suggests, if any, that the service will already be fairly refined when it starts being open to more users 라고 돼 있거든요. <laughs> 번역하면 테슬라가 이렇게 이른 시기에 이미 로보택시 앱의 기능들을 다듬고 있다는 사실은 프로그램의 좋은 징조입니다. 이는 서비스가 더 많은 사용자들에게 열릴 때쯤이면 이미 상당히 정제된 서비스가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테슬라 로보택시에 대한 초기 리뷰들이 어떤지 아시나요? 정말 긍정적이에요. 특히 안전성 측면에서 기존의 우버 같은 전통적인 차량 호출 서비스보다 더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자동차 리뷰어인 스카티 리스라는 분이 A Girl's Guide to Cars라는 매체에 올린 포스트를 보면 정말 인상적이에요. 이분이 개인 안전 요소에 대해 이렇게 말했거든요. I like the personal safety factor. No driver to threaten or harass you. You control the locking and unlocking of the car. You can change the pickup location at any time. The car will wait for you. You can call the support desk if you need help. You can change your destination if the drop-off area seems sketchy. All of it together makes me feel safer getting a car home from the airport at midnight or into the city after dark. And I definitely feel safer having my daughters take a self-driving rideshare when they go out to meet friends for dinner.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이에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운전자가 당신을 위협하거나 괴롭힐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하, 솔직히 밤늦게 택시나 우버를 탈 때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운전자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불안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로보택시는 그런 걱정이 전혀 없어요. 두 번째로 차의 잠금과 해제를 본인이 제어한다는 거예요. 이번 업데이트와도 연결되는 부분인데 승객이 차량의 보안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기분 나쁜 일이 생기면 문을 잠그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할 수도 있겠죠? 세 번째로 언제든지 픽업 장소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지금 있는 곳이 위험해 보이면 더 안전한 곳으로 픽업 장소를 바꿀 수 있어요. 기존 택시 서비스에서는 운전자와 협의해야 하는데 로보택시는 앱에서 두 분 더 변경 가능하죠. 네 번째로 차가 당신을 기다려준다는 거예요. 급한 용무가 생겨서 조금 늦어져도 차가 그냥 가버리지 않고 기다려준다는 뜻이에요. 인간 운전자라면 짜증낼 수 있지만 로보택시는 그런 감정이 없죠. 다섯 번째로 도움이 필요하면 고객지원센터에 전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전문 상담원이 대기하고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여섯 번째로 목적지 주변이 위험해 보이면 목적지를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도착해보니 그 동네가 좀 위험해 보이면 더 안전한 곳으로 목적지를 변경할 수 있다는 거죠. 솔트리스는 특히 공항에서 자정에 집으로 가거나 어두워진 후 도시로 들어갈 때 더 안전하다고 느낀다고 했고, 잘들이 친구들과 저녁 식사로 나갈 때 자율주행 차량 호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확실히 더 안전하다고 느낀다고 했어요. 그런데 테슬라가 로보택시 출시 전략도 정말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어요. 기사에서 Tesla is following a deliberate and cautious rollout strategy robotaxi rollout 표현했는데 의도적이고 신중한 출시 전략을 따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접근법이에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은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기술이잖아요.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성급하게 출시하기보다는 충분히 테스트하고 검증한 후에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게 맞죠. 하지만 이렇게 신중한 접근에도 불구하고 초기 리뷰들이 매우 긍정적이라는 건 정말 고무적이에요. 기술이 이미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아니 지금까지 테슬라 로보택시의 이번 업데이트와 관련된 모든 내용을 살펴봤는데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겉으로 보면 그냥 문 잠그고 여는 기능 하나 추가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안전성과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킨 정말 의미 있는 업데이트예요. 앞으로 테슬라 로보택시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정말 기대되네요. 더 많은 지역으로 확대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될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심한 가정먹월 캔인 지금 배로운 더우로 고류구 악한 조 테슬라 로보 그러면 태죠 채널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